안녕하세요. 한겨레 워싱턴 특파원 김원철 기자입니다. 오늘은 4월 16일입니다. 16일이고 현지 시간 4월 16일 오후 2시 정도 되고요. 한국은 아마 4월 17일 새벽 3시로 생각됩니다. 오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데 소리가 잘 들어갈지 한번 제가 좀 큰 소리로 한번 녹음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워싱턴 DC는 아니고요. 그 근처에 있는 알링턴이라는 도시입니다. 제가 약속이 있어서 이쪽에 나왔다가 조금 시간이 남아서 미중 무역 갈등 관련해서 말씀을 좀 나눠볼까 합니다. 지금 미국이 중국과 그 무역전쟁의 전선을 중국으로 좁히면서 중국을 상대로 지금 145%의 관세를 부과하면서, 이것도 지금 보편적으로 다 145%인 것이고 일부 관세의 경우에는 245%입니다. 그러니까 그 트럼프 1기 때부터 특정 제품들을 골라서 중국 제품에는 차별적인 어떤 보복 관세를 부과해 왔거든요. 그 관세들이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의료용 주사기 이런 것들은 트럼프 대통령 2기가 시작하기 전에 이미 100% 관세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은 현재 245%의 관세를 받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에서 이제 농담 같은 관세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하여튼 그런 식으로 일종의 선전포고를 미국 쪽에서 했는데 지금 약간 분위기가 묘하게 돌아가는 게 중국이 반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원래 트럼프 대통령의 거래의 기술이란 것은 엄청나게 상대를 압박한 다음에 꼬리를 내리고 온 상대를 상대로 최선의 협상을 해낸다, 최고의 거래를 따낸다. 이것이 트럼프 대통령이 스타일의 거래의 기술인데 지금 중국이 꼼짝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약간 트럼프 대통령의 구상이 어그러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기류가 조금 있습니다. 특히 어제 백악관 대변인이 브리핑을 하다가 갑자기 이런 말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께서 나에게 이런 성명을 주셨다. 읽겠다 이러면서 읽었는데 그 내용이 공은 중국에 있다. 우리는 중국이 필요 없지만 중국은 우리가 필요하다. 우리는 엄청 큰 시장이니까, 그러니까 중국과 협상에 나서라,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게 듣기에 따라서는 좀 이상합니다. 이게 그 싸움을 내가 걸었는데 나에게 네가 화해를 요청해라, 뭐 이런 <laughs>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개인 간에 있어서는 잘 좀 나오기 힘든 그런 메시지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메시지가 나온 데에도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처음에 미국이 10%, 10%에서 펜타닐을 이유로 20% 관세를 매겼을 때까지만 해도 중국이 협상을 하려고 미국에 연락도 하고 그랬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뒤로 미국이 상호관세 34% 때리고 그리고 그 위에 50%까지 또 때리니까 그때부터는 아예 접촉을 끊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보도 나온 것들을 보면은 그 미국 정부에서 중국 쪽에다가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한테 전화 좀 해라, 전화 좀 해서 협상하자고 해라, 그렇게 해도 꿈쩍을 안 하고 있다고 하고요. 꿈쩍을 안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그런 와중에 미국은 주식시장도 흔들리고 채권시장도 흔들리고 그리고 소비자 물가도 막 오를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오히려 약간 안달이 난 그런 분위기로, 뭐 꼭 그렇다기보다는 그런 모양새로 흘러가는 측면이 조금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제 그런 성명이 나오게 된 거죠. 이런 식으로 약간의 역전 기류가 일어나게 된 이유는 두 나라 간의 그 무역 구조의 차이에서 기인한다고 전문가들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이 중국에 수출하는 것들은 중간재가 많고요. 중국이 미국에 수출하는 거는 소비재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를 쉽게 아주 단순하게 얘기하면은 중국이 미국에 수출하는 거는 일반적인 소비자들이 필요로 하는 물건들이고, 중국이 미국에서 사가는 것들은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 기층에서의 느끼는 체감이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어차피 피를 흘리는 싸움인데 이 상처나는 부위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좀 더 아프다는 거죠. 미국이 좀 더 아프다는 거고, 그러면은 이런 무역 구조인 걸 몰랐느냐, 모르고 이걸 시작했느냐라는 의문이 당연히 드는 거고요. 여기에 대해서도 뭐 여러 설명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소개하자면은 뉴욕타임즈의 프리드먼이라는 칼럼니스트가 있는데, 그분이 요즘 이런 류의 기사를 칼럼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온 칼럼과 그 방송에 나와서 하신 말씀을 보면은 그분 주장의 요지는 미국이 중국을 너무 모른다는 겁니다. 특히 COVID를 많이 언급하는데요. 6년 전에 COVID가 벌어졌을 때 대부분의 미국 사업체들이 중국에서 철수했다고 합니다. 철수했기 때문에 현재 뭐 아예 없진 않겠습니다만 미국 사업체 자체가, 미국 비즈니스맨들이 중국에서 거의 사라졌고, 자기가 지난해 중국에 갔을 때 자기가 느끼기로는 아무 관광객도 없고 아무 미국인 비즈니스맨도 없고 그냥 중국에 자기 미국인은 자기 하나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정도로 미국인이 적어졌다, 중국에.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 6년 동안 중국은 엄청난 발전을 이뤘거든요. 그래서 미국이 중국을 너무 모른다는 겁니다. 그분의 이야기의 요지는. 그래서 매년 미국으로 오는 중국 유학생이 26만, 27만 명에 달하는데 미국에서 중국으로 가는 유학생은 수천 명 수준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이해의 갭이 너무너무 커져 있고, 특히 그 사이에 중국이 몇몇 분야들, 뭐 전기차, 태양광, 뭐 배터리, 인공지능 이런 부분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국가가 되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른바 미국의 워싱턴 주류의 시각들은 여전히 굉장히 과거에 머물러 있다는 거죠. 중국은 기술 도둑질이나 하고 우리로부터 기술이나 빼가는 후진국이다, 뭐 이런 인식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재하고 때리고 하면 견제할 수 있다, 이런 인식에 머물러 있다는 건데, 이분의 주장은 이미 중국은 세계 선도 국가가 되었기 때문에 중국의 기업들과 협업해서 미국의 합작법인을 세운다거나 그런 방식으로 해서 미국이 배울 건 배우고, 배우면서 견제하고 또 동맹국들의 도움을 받아서 미국의 힘을 키워서 견제할 부분은 견제하고 협력한 부분은 협력하면서 이 중국과 경쟁을 해나가야지, 지금 이런 식으로 중국을 다룬다는 것은 중국에 대한 너무나 이해가 얕은 데서 오는 것이다. 이것은 뭐 꼭 공화당만의 문제가 아니라 민주당도 마찬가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미국 전체의 그 중국에 대한 시각이 굉장히 구식이다. 이것이 이제 그분의 주장이고요. 뭐 일견 맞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또 뭐 틀린 부분도 있겠죠. 제가 그 부분까지 검증할 수는 없습니다만, 왜 미국이 이 무역전쟁을 시작한 뒤로 조금 이렇게 헤매고 있는가에 대한 하나의 설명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생각해보면 트럼프 대통령 자체가 지금 집권하고 무슨 치밀하게 무역전쟁을 준비해서 시작한 게 아니고 집권하자마자 시작한 거잖아요. 지금 1월 20일에 취임했기 때문에 아직 석 달이 안 됐습니다. 석 달이 안 됐는데 지금 이 일을 벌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준비가 되어 있다면 이상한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2018년 3월에, 그러니까 1차 무역전쟁을 본격적으로 벌이기 몇 달 전인데요. 그때 어떤 트윗을 올렸냐면, 미국처럼 무역적자가 크고 큰 소비시장을 가진 나라는 무역전쟁을 하는 것이 이득이다. 그리고 이기기 쉽다. 이런 트윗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걸 올리면서 이제 무역전쟁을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트럼프 대통령의 인식은 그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싸우면 무조건 이긴다, 그렇게 있는 것 같은데, 그 사이에 다른 국가들도 많이 변한 거죠. 중국, 특히 중국은 많이 변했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미국이 조금 혼선이 있고, 특히 지금 현재 취하고 있는 스탠스를 보면 중국을 포위하는 전략을 쓰고 있거든요. 동맹국들은 동맹국들과는 협상을 하고, 지금 일본하고도 하고 다음 주에 한국하고도 한다고 하는데, 동맹국들하고는 협상해서 같은 편을 짜서 스크럼을 짜서 중국을 견제하겠다, 이런 입장으로 지금 정리가 됐는데 처음하고 또 좀 달라진 거거든요. 처음에는 뭐 적군이고 동맹국이고 가리지 않고 전부 관세를 매겼다가 지금 다시 약간 버전 up을 해서 지금 이렇게 나온 걸로 보이는데, 이런 것들만 봐도 지금 굉장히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밀어붙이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고, 다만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모든 거에 대해서 그 참모들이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이게 다 대통령의 큰 그림 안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아직은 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은 그래도 최소 40%의 사람들은 믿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뭐 미중 무역 갈등이라는 게 지금 이러다가도 또 하루아침에 손잡고 화해하고 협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너무 예단할 필요는 없고요. 다만 현재 흘러가는 모양새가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에 생각했던 거랑은 조금 다르게 흘러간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앞으로 진행 상황을 한번 보면 흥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얘기를 시작했던 대로 다시 돌아왔는데 또 내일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